미스스한 이야기, 오늘은 숲속에서 땔감을 줍던 3명의 나무꾼이 신비한 은색통을 주우면서 시작된 리아 방사 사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2001년 12월 2일 오후 5시 유럽 동부에 있는 작은 국가 조지아의 앵구리댐 인근 숲속에 3명의 남성이 도착했습니다. 3명의 나무꾼은 리아라는 작은 마을에서 온 나무꾼 ABC로 땔감을 구하기 위해 약 50km 거리를 운전해 댐 인근 숲속까지 찾아온 것이었죠. 오는 길에 예상보다 많은 시간을 써버린 ABC는 서둘러 장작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오후 6시경 땅에 떨어져 있는 두 개의 은색통을 발견하죠. 지름 10cm, 높이 15cm의 은색통은 개당 8에서 10kg 정도로 묵직했는데요. 언뜻 보기에는 만들다만 보온병이나 라벨이 벗겨진 통조림통처럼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런 것들을 산속에서 발견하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나요? 그냥 쓰레기구나 하고 지나치실 겁니다. 그런데 이 은색통은 그냥 지나치기에는 뭔가 특별했죠. 은색통이 놓여있는 땅바닥에서 모락모락 김이 솟아나고 반경 1m 내에는 두텁게 쌓인 눈이 녹아 흙바닥이 보였거든요. 호기심을 느낀 C가 은색통을 하나 집어들었다가 이내 놓치고 말았습니다. 은색통은 보이는 것처럼 펄펄 끓는 물을 담아둔 것처럼 뜨거웠거든요. 이게 뭐지? 꼭 요술 난로 같군. 추위를 피해 땔감을 모으고 있던 ABC의 눈에 불 없이도 뜨거운 온기를 유지하고 있는 은색통은 영화에서 보던 마법도구 같아 보였습니다. ABC는 은색통을 챙긴 후 혹시나 근처에 비슷한 물건이 더 있는지 샅샅이 수색했죠. 하지만 은색통은 딱 두 개뿐이었습니다. ABC가 은색통까지 챙겨 돌아갈 채비를 끝냈을 때 해는 저물었고 눈까지 다시 내리기 시작했죠. 세 남자는 운전을 해 마을로 돌아가는 건 위험하다고 판단하고 숲속에서 하룻밤 야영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ABC는 캠프를 짓고 불을 피웠죠. 그리고 튼튼한 철사를 사용해 은색통을 고정하고 난로처럼 가까이에 두고 만지며 온기를 즐겼습니다. 간단하게 저녁을 먹고 보드카까지 나눠 마셨는데 급하게 마신 술이 문제였던 건지 속이 뒤집어지기 시작했죠. 먹은 걸 모두 게워낸 후에도 울렁거림은 멎지 않아서 세 사람 모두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습니다. 다행인 것은 요술난로를 등에 대고 있어서 따뜻하게 체온을 유지할 수 있었다는 것 정도였죠. 다음날 아침 세 사람의 컨디션은 엉망이었습니다. 기진맥진한 상태라 모아놓은 땔감을 전부 옮기지도 못하고 절반만 차에 실은 채 집으로 돌아갔죠. 나중에 가져갈 생각으로 신비한 은색 통들도 장작들 사이에 안전하게 보관했습니다. 이틀 후 12월 4일 몸 상태가 점점 더 나빠지기 시작한 B는 지역 내 의사를 찾아갔습니다. B는 잉구리댐 인근 숲속에서 동료들과 술을 먹은 이후 몸이 안 좋아졌다고 이야기했죠. 신비한 은색통에 대한 내용은 따로 하지 않았습니다. 딱히 은색통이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당연하죠. 저라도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의사는 B가 심한 숙취를 앓고 있다고 생각해 강력한 숙취 해소제를 처방해 주었죠. 실제로 약을 먹자 상태가 약간 호전되는 듯 했습니다. 다시 시간이 흘러 12월 15일 A와 B는 등 아랫부분이 타들어가는 듯한 두통과 가려움증을 호소했습니다. 등 쪽 피부에 커다란 궤양이 생겼고 넓은 부위에 물집이 생기며 괴사해서 벗겨지고 있었죠. 특히 A는 목소리까지 안 나올 정도로 상태가 좋지 않았습니다. 매번 가던 산에 갔다 온 것 말고는 딱히 특별한 일도 없었기에 원인을 유추할 수도 없었죠. 은색통이 문제일 거라는 생각은 아예 하지도 못했고요. 그런데 얼마 안가 가족들에게도 이상 증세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B의 친형과 C의 아내도 피부에 물집이 생기고 두통 등의 어지럼증을 호소하자 치명적인 전염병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죠. 결국 셋은 경찰의 도움을 요청하기에 이릅니다. 자초지종을 들은 경찰은 세 남자와 가족들 모두에게 큰 병원에 가서 제대로 진단을 받으라고 권했고 마침내 12월 22일에 입원한 병원에서 ARS 진단을 받게 되죠. ARS는 급성 방사선 증후군의 약자입니다. 세 남자가 숲속에서 발견했던 은색통은 요술 난로가 아니라 보호장치가 제거된 원자력 전지였던 것이죠. 원자력 전지는 방사성 동위원소가 붕괴하면서 방출하는 방사선 에너지를 전력으로 변환해 사용하는 전지입니다. 태양, 바람 등 외부 동력원 없이도 자체적으로 전력을 생산할 수 있어 극저온, 고온, 심해, 극지 등 어떠한 극한 환경에도 안정적으로 사용이 가능하죠. 1980년대 초 조지아는 소련을 구성하는 공화국 중 하나인 그루지아 소비에트 사회주의 공화국이었습니다. 당시 소련은 후도니 댐과 잉구리 댐을 연결하는 무선 중계기를 설치하고자 했죠. 댐이 전기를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없는 외딴 지역에 있었기 때문에 소련에서 제조된 8개의 원자력 전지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다 그루지아의 독립이 임박하면서 무선 중계기 건설이 중지되고 이후 소련이 급하게 철수하는 과정에서 8개의 원자력 전지가 분실되고 말았죠. 다행히 1998년에서 1999년 사이 8개 중 4개의 원자력 전지가 발견돼 안전하게 회수되었습니다. 그리고 2001년 ABC가 숲속에서 2개의 전지를 더 찾아낸 것이었죠. 참고로 나머지 2개 원자력 전지는 아직까지도 발견되지 않고 있다고 하네요. 아무튼 20여 년 가까이 숲속에 방치된 원자력 전지가 멀쩡할 리 만무했습니다. 차폐장치 없는 용기에서 방사선이 그대로 쏟아져 나왔죠. 회수 당시 원자력 전지 표면에서는 시간당 4.6 시버트의 방사선이 방출되었다고 하는데요. 건강한 사람이 전신에 5시버트의 방사선을 쬐을 경우 사망할 확률은 50%가 넘을 정도로 치명적입니다. 게다가 이건 사망할 확률이고 살아남았더라도 몸이 성하다고 볼 수는 없죠. 이런 원자력 전지를 ABC는 밤새 몸에 대고 있었던 겁니다. 다만 방사선은 거리에 따라 감소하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닿지 않는다면 5시버트를 곧이곧대로 받는 건 아니죠. 비교적 증상이 가벼웠던 C는 집중치료 후 2002년 1월 23일에 퇴원했습니다. 하지만 A와 B의 상태는 위중했죠. A와 B는 꽤 오랜 시간 몸에 직접 접촉했으니까요. 조지아 정부는 A와 B를 치료하기 위해 국제원자력기구의 도움을 요청했죠. 국제원자력기구의 도움으로 A는 모스크바의 버나시안 연방의료 생물물리학센터로 후송되었습니다. 장시간 방사선에 노출된 심장과 중요 장기가 망가진 후였고 은색통과 접촉했던 왼쪽 등 위쪽엔 커다란 궤양이 형성된 상태였죠.
A는 여러 번의 수술과 피부 이식 시도에도 불구하고 끝내 회복하지 못하고 합병증으로 패혈증까지 앓게 되어 원자력 전지에 노출된 지 893일 만인 2004년 5월 13일 심부전으로 사망했습니다. 세 남자 중 가장 많은 방사선량에 노출되었던 B는 프랑스 파리의 퍼시 군 병원으로 이송돼 1년 이상 입원 치료를 받았으며 피부 이식 수술까지 받아야 했죠. 다행히 목숨은 부지해 2003년 3월 18일에 퇴원했고요. 원자력 전지는 방출되는 방사능 양이 절반으로 줄어들 때까지 걸리는 반감기가 최대 100년 이상인 방사성 동위 원소를 사용합니다. 반감기가 지나 출력이 떨어져 수명을 다한다 해도 여전히 방사선을 내뿜어대죠. 제대로 관리되지 않은 원자력 전지가 유출될 경우 심각한 방사능 오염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안전하게 설계되어야 하고 철저히 관리 후 수명이 다하거나 필요 없어지면 안전하게 회수해 폐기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하지만 소련 시절 무인 등대를 돌린다는 이유로 원자력 전지를 마구마구 만들어냈는데요. 생산 기록조차 제대로 관리하지 않아 얼마나 많이 만들어졌는지 추정할 수 없을 정도죠. 그 결과 여기저기 버려진 원자력 전지들이 생겨나면서 새 남자처럼 영문도 모르고 피폭당하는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실제로 이런 버려진 방사성 물질로 인한 사고는 원자력이 활발하게 연구되었던 시기 세계 곳곳에서 발생했죠. 1962년 3월 말 멕시코 시티에 살던 10살짜리 소년은 들판에서 놀던 중 푸른빛이 도는 예쁜 돌을 주었습니다. 소년은 이 돌을 며칠 동안 주머니에 넣고 다녔으며 그 후에는 집에 부엌에 가져다 놓았죠. 약 한 달 뒤인 4월 29일 소년은 원인 불명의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았으며 두 달 뒤인 7월 19일 어머니까지 사망했습니다. 이어 8월 18일 2살배기 여동생까지 한 집에 살던 가족 3명이 연달아 목숨을 잃었죠. 이후 경찰 조사를 통해 소년이 주워온 돌이 방사성 동위원소 코발트 60이 포함된 방사능 물질이었으며 이 물질 때문에 가족들이 사망했다는 게 밝혀졌습니다. 원인을 찾아냈을 땐 이미 할머니 역시 장기간 피폭된 상태였고요. 결국 10월 15일 할머니까지 사망하며 가족 4명이 방사선 피폭으로 목숨을 잃었죠. 유일한 생존자는 집에 머물던 시간이 가장 적어 피폭 증상이 상대적으로 가벼웠던 소년의 아버지뿐이었습니다. 아버지는 회복 후에도 영구적으로 불임이 되었죠. 이처럼 버려진 방사능 물질로 인한 사건들은 괴담처럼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방사능 보석이라는 도시전설의 모티브가 되었습니다. 베리에이션이 많지만 대략적인 줄거리는 비슷하죠. 우연히 아름다운 보석을 얻은 사람이 혹은 저주받은 보석이라는 이름을 가진 아름다운 보석을 구매하고 나서 보석을 가지고 다니다가 갑자기 몸이 약해지고 중병에 걸리거나 병으로 사망하는 방식이죠. 불행하게도 이 도시전설과 비슷한 일은 실제로 지구촌 곳곳에서 벌어졌습니다. 차이점이라면 희생자들이 주운 물건이 눈에 띄게 아름다운 보석이 아니었다는 것 정도이죠. 실제로 방사능 물질은 기묘한 푸른색을 띠고 있습니다. 이를 체렌코프 현상 또는 체렌코프 복사라고도 하는데요. 그래서 푸른빛을 내는 가루 형태의 방사성 물질을 아름답다고 생각해 반지 등의 장신구로 만들려는 시도가 있었고, 누군가는 막연하게 몸에 좋을 거라고 생각해 기어이 먹기도 했다고 하니 방사능 보석에 대한 도시 전설은 현실의 사건을 그대로 옮긴 것으로 봐도 무방할 것 같네요. 누군가 음료를 줘서 먹어봤더니 어떻게 되었다는 괴담은 누군가 주는 음료에 대한 반감을 가지게 만들죠. 동화의 원작이 잔인하고 무서웠던 이유도 아이들에게 이야기를 통해 해서는 안 될 것들을 가르치기 위해서이기도 했고요. 괴담보다 더 무서운 리아 방사 사고에 대한 이야기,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